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배당금은 상승 추세입니다. 이익도 상승 추세입니다. 십일 년 연속으로 배당을 주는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오 년 동안 일 점 삼 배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보다 이천이십삼 년에 매출이 소폭 하락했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 이유는 오 년 연속 영업이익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영업이익률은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사이로 조금 낮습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삼 년의 당기순이익이 제일 높아서 좋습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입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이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기록합니다. 다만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 대비 삼 분기의 매출과 이익이 감소했습니다. 그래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보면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의 매출과 이익은 상승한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낮아서 알오이가 낮을 것으로 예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주식은 알오이가 높습니다. 오 년 평균 십 퍼센트가 넘는 알오이를 기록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낮습니다. 삼 년 동안 부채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를 기록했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의 부채 비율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양이엔지입니다. 투자 체크 포인트는 배당금의 상승입니다. 최근에 배당금이 상승 확정되었습니다. 한양이엔지는 의외로 건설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고 중소형 주식입니다. 좋은 재무제표와 좋은 재무 안정성 그리고 좋은 알오이까지 기록하는 한양이엔지입니다. 주가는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좋은 실적을 유지하고 있고 길게 보면 주가도 상승 추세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반도체 설비를 주 업태로 유틸리티 설비 및 관련 장비를 제조합니다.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설비에 필수적인 특수 설비 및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만 들으면 한양이엔지는 기술력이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주요 주주가 오십사 퍼센트 보유 중이고 외국인은 십사 퍼센트 투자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아서 외국인이 투자를 하고 있나 봅니다. 한양이엔지는 엔지니어링 사업부에서 매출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다만 시스템 사업 부문에서 매출액이 많이 감소해서 아쉽습니다. 전체적인 매출을 보면 조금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결산 실적이 나오면 다음에 추가적으로 언급하겠습니다. 한양이엔지는 수출 비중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아예 수출이 없는 주식보다는 좋은 상태입니다.
한양이엔지가 타법인한테 투자하고 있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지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취득하고 있는 두 개의 종목에서도 순이익을 기록 중입니다. 지분을 백 퍼센트 투자하고 있고 경영 참가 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회사도 대부분 당기 순이익을 기록 중입니다. 손실을 보는 부분도 있는데 영향이 있을 정도는 아닙니다. 이런 경우 한양이엔지의 주가 상승 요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뉴스를 보겠습니다. 반년 전 뉴스이지만 한양이엔지는 자사주 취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삼천억 수준인데 오십억이나 자사주 취득 계약을 했습니다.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 육백오십 원으로 결산 현금 배당이 공시되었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배당금이 육백 원입니다. 배당금이 상승하는 주식은 황금거북이 같은 배당 투자자 입장에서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한양이엔지입니다. 동일 업종의 피이알은 높은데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한양이엔지 피이알은 세 배입니다. 저 피이알 상태입니다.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피비알은 영 점 오일 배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낮은 수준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한양이엔지는 배당 성향이 낮습니다. 그런데 재무제표가 좋아서 배당금은 보통 수준입니다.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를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배당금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배당금은 오 년 동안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양이엔지는 십일 년 연속으로 배당도 주고 배당금도 상승 추세입니다. 한양이엔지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이 부분이 제일 큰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건설 경기도 둔화되고 있고 한국의 반도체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는 한양이엔지 입장에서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한양이엔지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좋은 재무제표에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알오이도 기록하고 있고 타법인 투자 현황도 좋습니다. 십일 년 연속 배당의 배당금도 상승 추세입니다. 저 피이알에 저 피비알 주식이지요. 황금거북이는 한양이엔지 주가가 저점 구간도 아니고 저평가 구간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평가 구간은 만 이천 원부터 만 오천 원 사이인데요. 참고로 한양이엔지의 매물대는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현재 주가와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큰 수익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와야 투자 매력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황금거북이의 한양이엔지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도 상승 추세이고 이익도 상승 추세입니다. 안정성으로 보면 부채 비율도 낮은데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배당 연속성도 있고 배당금도 상승 추세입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저 피이알, 저 피비알 주식입니다. 미래 성장성으로 보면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고 알오이는 좋습니다. 황금거북이는 한양이엔지 주식에 대해 별점 팔 점을 제시합니다. 최근 분석한 종목들 중에서도 좋은 점수입니다. 그러나 매물대와 현재 주가가 비슷한 상황입니다. 이런 주가에서는 황금거북이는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점수이지만 관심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좋은 주식이지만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 아닙니다. 저평가 구간을 보면서 지켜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